안녕하세요. 에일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케어플러스아이 반려동물 눈 영양제예요. 저희 집 포메라니안 루미는 산책할 때 햇빛을 보면 눈물이 많이 나서 눈가가 항상 젖어 있더라고요. 반려견들은 사람들보다 시력도 낮고 예민해서 눈의 피로를 잘 느낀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루미의 눈 건강을 위해 아스타잔틴 성분이 함유된 영양제를 챙겨 먹이고 있어요. 케어플러스아이 눈 영양제는 10kg 미만의 강아지나 고양이에게 하루 4알씩 챙겨주면 되는데요. 강아지의 무게에 맞게 양을 늘려서 줄 수 있어요. 강아지 영양제는 이렇게 사료나 간식에 섞어서 급여하면 편하더라고요. 눈 영양제에 들어있는 아스타잔틴은 비타민C의 6000배에 달하는 항산화제로 반려동물 눈 건강에 도움이 되고 자연유래 성분이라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어요. 또한 맥주 효모가 들어있어 체내에서 만들어지지 않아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 10종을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답니다. 강아지 눈 영양제를 가끔 간식처럼 챙겨주기도 하는데요. 이렇게 줘도 맛있는지 저희 강아지는 잘 먹더라고요. 케어플러스아이 반려동물 눈 영양제에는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질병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 GMP와 HACCP, ISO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 안심하고 먹일 수 있어요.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안구 건강을 지켜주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나 눈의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되는 케어플러스아이. 행복한 반려생활을 위한 우리 아이 영양제로 추천하고 싶어요.